오른쪽 구단 금요정모 이지훈 대 강은규. 김명환 자문님, 이지훈 협회장님, 은규, 성우, 승열이에다가 지훈이. 윤석열 서브, 김명환 자문님, 이재훈 협회장님, 은규. 영광창호, 영광샤시, 김명환 자문님, 신성우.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아니네. 지훈이 서브. 청아, 지훈이 형님, 은규. 의식형님, 우수비. 은규 서브, 의식형님, 신성우, 오케이.
아, 군주시고. Good, 있다, 있다. 죽인다. 자이.
오, 의식형님, 지훈이. 오케이.
아, 군주씨.
오케이. 와.
맞노? 이거 맞노?
지훈이 형님. 오, 발코 빼.
아, 리시브. 나이스.
청아 서브. 발등 회오리. 신성우 세타. 이지훈 발코. 오호, 올리고.
가자, 가자, 가자. Good.
흔들렸어. 청아. 지훈 형님. 은규. 너무차기 연타. 아하. 6대4 은규 리드. 오케이. 너무차기 연타 또. 발코. 어허.
9대8 지훈이 리드. 공주로 갔다 온 사이에 9대8로 이지훈. 오, 발등센터. 아, 강은규 선수 멋집니다. 오늘 금요 5, 6 정모는 13명. 10대9 신성우 김명환 자문님. 좀 빠르다 빠르다. 어이구야. 오, 오, 바로 오케이. 11대 10 강은규 리드. 윤석열, 신성우, 이지훈. 강은규, 이재훈, 은규, 은타. 오! 잘 됐네. 아이고야. 잘 됐는데. 12대 10.
있다 있다 있다.
바로.
Good shot!
오, 야, 저 됐다, 됐다.
나이스!
와, 빼. 오, 나이스. 아이고야. 김의식 우수, 김명환 자수, 이재훈 세타. 어우, 성열이. 아이고야.
자, 한번 더 가자, 한번 더 가자. 나이스. 빨라, 빨라.
오케이. 어이구, 머리 아프겠다. 14대 12. 은규 리드. 회오리 서브 전청아, 윤석열, 신성우, 이지훈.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청아, 나이스. 오케이. 어이구, 머리 빠진다, 머리 빠진다. 아이고, 나갔다. 끝. 게임 세트. 오늘 비도 오고. 좋습니다.